톱스타뉴스 오서린 기자, 유병재가 여자친구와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지난 30일 방송된 MBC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 전참시에서는 유병재가 최근 불거진 여자친구와 열애설에 대해 언급했다. 이날 방송에서 MC 전현무와 송은이는 유병재의 열애설에 대해 주변에서 어떤 콘텐츠냐고 한다며 물었고, 유병재는 콘텐츠 아니다라며 주변에서도 주변에서 잘 믿지 못하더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콘텐츠가 아니고 그렇게 됐다며 지인들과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만났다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앞서 유병재는 지난 19일 JTBC의 단독 보도로 비연예인 여성과 교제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졌다. JTBC 측은 상대 유병재의 여자친구가 비연예인이지만 상당한 SNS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라고 언급했다. 이에 상대 여성으로 10만 팔로워를 보유했으며 지난 2022년 방송된 티빙 예능 러브캐처잉 발리 출연자이자 인플루언서 이유정이라는 추측이 이어졌다. 두 사람은 9살 나이 차이로 SNS에서 서로의 계정을 맞팔로우하고 있다. 특히 유병재가 지난 5월부터 이유정의 게시글에 모두 좋아요 표시를 남겼으며 두 사람의 열애설 관련 댓글이 여러 개 달렸다. 이에 이유정은 자신의 게시물에 댓글창을 받았다. 유병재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